새벽 두 시 삼십 분 한밤의 산간도로 내비의 목적지에 도착했다는 알림이 떴다. 어? 갑자기 나타난 대형버스 한 대가 내 차를 들이받았다. 차는 가드레일을 뚫고 절벽 아래로 떨어졌다. 그런데 이상했다. 분명 산속 절벽으로 떨어졌는데 나무는 하나도 보이지 않고 바닥이 평평했다. 이건 마치 내면 세계에서도 기억의 심층까지 도달해야 마주할 수 있는 막다른 길이야. 뭐? 고개를 돌리자 시선이 마주쳤다. 상대는 중고생 정도의 여자애, 맨발에 하얀 원피스 차림이었다. 이상한 점이 있다면 미친 사람처럼 입꼬리를 올린 채 실실거리고 있다는 것. 소녀의 정체를 파악한 나는 즉각 오른팔로 소녀의 목을 낚아채듯 붙잡아 넘어뜨렸다. 진작 알아챘어야 했는데 너는 실체가 아니고 여긴 누군가의 내면이야. 언제부터 내가 이안류에 휩쓸린 거지? 넌 실수한 거야. 경험 많은 나비를 함부로 건드리다니. 너를 보낸 놈이 이 내면 세계의 트라우마냐? 분위기가 사뭇 달라졌다. 기괴한 웃음소리가 파고들며 소녀는 몸을 비인간적으로 비틀었다. <laughs> 앙칼지게 굴지 마라, 애새끼야. 무지한 것은 내가 아니라 너 자신이며 그 사실은 영영 변함없을 것이다. 아, 젠장 빌어먹을. 안 그래도 다리 후들거려 죽겠는데 이건 또 뭐야? 자, 슬슬 제대로 된 해답을 찾아보도록 해. 기회는 단 한 번뿐이야. 넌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여기까지 왔지? 나비. 한 사람의 내면 세계에 접근해 트라우마를 사냥할 수 있는 유일한 자들. 기억을 지우는 자, 나비.